밥은 먹어.
나가서 일하면 국수 먹으면 안 되고 잘 거만 국수 먹으면 돼.
어차피 저는 일해서.
일하고 그러지 마.
아우.
이거 볶음밥을 해주네.
뭐 한다고?
볶음밥을 안 먹었네.
지리에다 볶음밥 먹나?
아, 볶음밥 하나 먹자.
아, 그치. 그건 2,000원이겠지. 공깃밥은 1,000원이고, 볶음밥은. 근데,
충격적이네. 그거 몰라요.
불고기에다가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 불고기 양념에다가 이렇게 볶아주는 거 아니야?
몰라, 몰라. 씨발, 나 먹어본 적 없어.
뭐 알아야 면장을 해먹지. 잘 먹었네.
다 먹었어? 가까 이제? 2차로 가자, 2차.
2차는 무슨, 집에 가, 이제.
야, 커피 한잔 하고 가자.
야, 밥 먹고 커피 먹으면 살쪄.
야, 씨. 달지 않은 걸로 먹으면 돼.
<laughs> 그거 말고 차라리 커피 먹느니.